학교 재학 시절에 그것을 충분히 습득함으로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졸업하고 다시 산업 현장에 와서 어떤 기술을 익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단축하고 이제는 학교 교육 따로 산업 현장의 어떤 실습 따로 이렇게 놀아서는 안 됩니다.
엔진 부품을 생산하는 대기업에 다니는 입사 7년차 직장인 재우 씨. 이 넓은 작업장이 모두 재우 씨의 관할인데요. 언뜻 봐도 더 나이가 많아 보이는 직원에게 지시를 내리고 업무를 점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게이지 따로 만들어 놓은 거 없으세요?
20인데 이거 하나만 측정하면 돼요. 나머지는 인센트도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했다가 또 0.6kg를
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다 보니 이제 관리자의 위치에 올랐습니다.
9분의 3으로 하자.
재우 씨 나이와 비슷한 대졸자들이 막 취업을 준비하는 것과는 대조적이죠.
제가 지금 맡은 업무가 그 이제 작업자들 옆에서 지원해주는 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 기계 가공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작업자들이랑 이제 소통이 돼야지 그 하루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.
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에 진학했던 재우 씨는 기술을 배우면서 몰랐던 적성을 발견했고 온 힘을 다해 자신의 재능을 키웠는데요. 그래서 조금 특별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.
실업계에 진학을 해서 이제 다른 일반 학생들과는 다르게 기능 훈련을 시작을 해가지고 전국대회 메달을 따고 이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
전국대회 은메달 수상 후 입사가 결정되고 회사에서 지원을 받아 출전한 2009년 국제기능올림픽대회에서 CNC 선반 직종 금메달을 수상했는데요. 당시에 지도했던 선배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.
아, 이빨 좀
제자이자 후배인 재우 씨의 방문을 반갑게 맞이하는 이분은
맞아 하고 거절보면 일은 했나?
아, 아닙니다. 네, 일하고 열심히.
20살에 재우 씨를 훈련시켰던 황해도 명장입니다.
지금 올해 몇 살이나?
저 27입니다.
만으로?
아, 만으로는 25이.
그럼 아직 연애할 때는 안 됐겠네.
저 <laughs> 연애하고 싶은데.
몇 번 딱지 맞았잖아.
예. 이번에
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7년 전 그때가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.
예전에 부장님이 여기서 많이 제 제품 직접 많이 해주셨는데 <laughs> 많이 혼돈하고 이랬는데
니 몇 년 여기서 얼마나 했노?
한 1년 반 넘게.
1년 반.
네.
1년 반 동안 내가 매일같이 잔소리했죠, 아침마다.
네.
그게 현장에 가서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지만 그게 사실은 기본이야, 기본.
아우, 많이 도움됐습니다. 네.
청소하고 정리정돈하고 또 주위에 안전환경 챙기는 거, 그 기본 안 돼 있으면 절대 일 못해요.
아, 네.
그게 돼 있어야만 완벽한 품질의 제품이 나온다고.
대한민국 명장이 되기 위한 길을 이제 차근차근 지금 밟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많은 걸 또 지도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는 모습 속에, 그런 과정 속에서 저 친구가 이 하나씩 목표를 취득해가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도 기특합니다.
KBS.